반갑습니다. 아고라입니다. 대한민국이 개판 5분 전입니다. LH 직원들이 개발 정보를 이용하여 땅 투기를 하고, 공무원이 개발 정보를 이용하여 땅 투기를 하고, 국방부의 군무원이 개발 정보를 이용하여 땅 투기를 하고, 국민을 위해 일해야 하는 공무원과 공기업 직원이 국민의 고혈을 빨아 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단죄할 수 없습니다. 검찰청법 개정으로 검찰은 6대 범죄, 즉 부패, 경제, 공직자, 선거, 방위사업, 대형 참사에서만 직접 수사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요. 부동산 문제는 여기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잡범만 수사하던 경찰이 이들 투기범을 수사해서 단죄한다고요? 지나가던 개가 웃습니다. 이뿐입니까? 현 정부에서 아파트값이 치솟고 있죠. 정부가 25회 부동산 정책을 발표했지만 KB국민은행 자료로 75%, 경실련 자료로 82% 상승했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잘못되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돈 좀 있는 사람들은 너도 나도 아파트 투기에 나섭니다. 비트코인과 주식이 급등합니다. 성실하게 살아서는 내 집 한 채도 마련하지 못하는 현실에서 땡빛을 내서 비트코인과 주식 투자에 뛰어든 결과입니다. 안정된 일자리가 부족하다 보니 젊은이들은 앞다투어 공무원 시험에 매달립니다. 올해 구급 공무원 공채 경쟁률이 35대 1, 경찰 공무원 공채 경쟁률이 16대 1, 우수한 인재의 유출도 유출이지만 공무원 시험 낭인이 더 큰 문제입니다. 정부가 일자리 창출에 실패한 결과입니다. 제가 묻고 싶습니다. 이게 국가입니까? 성실하게 사는 국민이 바보가 되었습니다. 허탈감을 넘어 분노가 치밉니다.
이와 같은 현상이 왜 발생합니까? 바로 정부와 여당이 오만하고 무능하기 때문입니다. 야당이 야당다운 역할을 못하기 때문이죠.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잘못을 인정하면서 기회를 주면 더 잘하겠다고 합니다. 국민이 기회를 주었을 때 174석의 힘으로 40%를 넘나드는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를 기반으로 야당과 국민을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권력을 휘둘러 국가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더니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곤두박질 치니 잘못했다고 읍소하면서 기회를 달라고 애걸복걸합니다. 말로만 사과하지 마세요. 말로만 무엇을 하겠다고 약속하지 마세요. 사과는 잘못을 바로잡는 행동이 뒤따를 때 가치가 있는 겁니다. 입으로만 사과하고 입으로만 국민을 위한다는 소리 이제 지겹습니다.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국가를 말아먹을 정도로 부정부패를 저질러 놓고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잘못으로 자신에 대한 지지율이 오르고 있으니 정권 심판론으로 민주당을 공격하고 있죠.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실책에는 국민의힘의 책임도 무겁습니다. 야당은 여당이 잘못된 길로 들어서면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물론 국민의힘도 변명거리는 있습니다. 103석의 의석으로 174석의 민주당과 5석의 친민주당 계열의 힘을 당해낼 수 없어서 야당의 역할을 할 수 없다는 변명이죠. 국민의힘은 이러한 논리를 내세우기 전에 자신이 왜 103석밖에 얻지 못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국민은 국민의힘이 반성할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민주당이 잘못된 길로 들어서면 바짓가랑이를 잡고 늘어지는 한이 있어도 읍소하는 한이 있더라도 민주당을 견제하는 역할을 했어야죠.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오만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무능했습니다. 이러한 오만과 무능으로 국민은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국민도 문제입니다. 여전히 오만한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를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분이 계십니다. 여전히 패배주의에 사로잡힌 국민의힘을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분이 계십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그리고 국민의힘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국민을 이용하려는 못된 행태를 보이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맹목적인 지지자들 때문이죠. 국민도 자신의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바로 판단자의 위치입니다. 국민은 자신을 가장 잘 대변할 것 같은 정당, 국민을 위해 국민의 편에서 일할 정당, 국민을 위해 국민의 편에서 일한 정당을 선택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국민이 지엄한 판단자가 되면 정당과 정부는 국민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2022년 3월 9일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있고요. 2022년 6월 1일 제8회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국민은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그리고 국민의힘이 국민을 위해 어떤 일을 했고 앞으로 국민을 위해 일할 역량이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업적과 비전을 평가해서 한 표를 행사해야 합니다. 국민이 냉엄한 판단자가 되면 정당은 국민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국민의 표를 얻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국민이 정당의 추종자가 되면 정당은 국민을 종복으로 여기게 됩니다. 평소에 국민 위에 군림하다가 선거 때만 되면 추종자를 이용해 표를 얻으려 합니다.
대한민국의 현실, 투기공화국, 주식공화국, 공무원공화국, 빈부격차가 벌어져 부자와 빈자로 나뉘는 반쪽공화국, 부동산 투기범도 단죄하지 못하는 부패한 공화국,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오만하고 거만한 태도를 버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국민의 힘과 협력하세요. 국민의힘 103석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패배주의에서 벗어나 민주당의 바짓가랑이를 잡고 늘어지더라도 업소하는 한이 있더라도 야당의 역할을 하세요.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 그리고 국민의힘 1년 남은 기간에 총력을 기울여 혼란스러운 국가를 바로 세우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에게 표를 달라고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고라입니다.
엘리트층이 일종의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청문회 때마다 늘 불거지는 고위공직자들의 병역 의혹 등이 이번 청문회에서도 똑같이 되풀이되고 있는데요. 경남대 이재영 교수의 말입니다. 이 교수는 청문회 때 여야가 병역 문제자를 철저히 배제하는 식의 전례를 만들어야 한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